없는데? 포친키?
아무도 없는데? <laughs>
오잉? 어쨌든 제일 먼저 죽은 사람은 고자잖아.
그렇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넌 물건도 35cm나 되는데 고자되면 존나 마음이 아프겠다, 야.
그렇지.
쓰지도 못하고.
수 있겠지. 고자가 고추를 자르는 게 아니라 알을 자르는 거 아니야?
고자가 됐는데? 그런가?
똑같이 둘 다.
거세가 알을 자르는 거지.
거세가 맞아. 고추 자르는 거고 고자는 그냥 써먹질 못하는 거지 참.
거세도 알 자를걸?
그래?
알을 자르면
안 잘려봐서 모르겠다.
테스토스테론이 없음으로써.
<laughs>
남성 호르몬 분비가 안 되지. 저거지.
테스토스테론이 없어짐으로써
하드 내 옆에 있지 않았냐?
형 거기 계시길래 나왔어요.
거기 털었어? 첫 번째 거?
근데 한 집 하나밖에 안 털었어.
어, 오케이, 오케이.
거기서 미니를 낼름하고 나왔죠.
또 내가 에서 드린다고.
아니야. 요즘 총은 내놓으라고 안 하죠.
<laughs>
총은 예전부터 우리가 드릴까요? 그러면 그냥 너도 써야지 이러면서 안 가져가셨잖아.
아니야.
나 총 가져간 적은 없어. 왜 그래?
뭐 없어 형. 카고팔 쓰면은 내가
아, 농담으로 한 말이지, 그거는.
<laughs>
<laughs> 뺏어갔잖아요.
네, 뺏어갔잖아요.
언제?
전에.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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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laughs>
아니 뭐 드리는 건 상관없지. 이거 게임이야 이기려고 하는 건데 또
훨씬 잘하니까 우리보다.
잘 쏘는 사람이 드는 게 좋긴 하지. 그래서 주는 건 상관없는데 이제 그게 내놔 요게 이제 <laughs>
밀배네, 뭐.
재밌겠다.
밀베스터.
밀배 엔딩이 난 제일 재밌던데. 우리가 쏜 거야. 내가 쏜 건 아니지만 우리가 쏜 게 확실해.
윤기가 쓴 거야?
저
이게 쓴 거 아니에요?
두 사람이 총을 자주 쏘거든.
나는 안 샀어.
형은 사람한테 잘 쏘잖아요.
어. 나는 안 샀어.
그러니까 아군한테 잘 쏘잖아요. 아군한테.
아군한테 쏜 적은 없어.
아니, 맞추려고 쏘는 건 아니지만은.
비껴나가게 쏘지. <laughs> 나 건너가야겠다.
여기 미니 또 있다.
여기 세컨집 2층 베란다.
아, 뭐야, 나 건너간다니까. 너 절로 가.
저요?
소세. 초록빛 쪽으로 가.
형.
왜?
다음 제가 초록핑 쪽으로 가드리죠.
미니 파츠 좀.
미니 파츠 홍상수?
뭔 소리야.
와, 여기 삼뚝 삼갑바 다 있네.
와. 형이 넘어갔어야죠. 제가 그거 볼게.
여기 카구팔 써야지. 또 배율 없는 카구팔이 되지 않기를 보원하며.
어떻게 이렇게 고지야?
다 털고 넘어온 거 맞아?
다 털었는지 안 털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스카다.
내 AR 한 자루 못 봤어, 지금까지.
전 한자로 봄.
AK도 못 봤어, 심지어.
아, AK는 봤다.
AK는 AR 안 껴주냐?
아니, 쓸까 하다 말았었거든. <laughs> 너무 좋아서 많이 쓰다 보니까 너프 먹은 거잖아. 뭐 옆에 다 털렸네?
설마 이거 뭐 맞고 죽겠어 이런 거. 뭐야, 누가 넘어왔어 여기? 님 어디에요? 아이스 배율. 아, 배율기. 또 손잡이가 없네.
아, AK라도 써야 되나?
와, 무섭다.
형 AK 들고 계시다가 나중에 정 안되면 저랑 바꿔요.
내가
나 그냥 사이가 쓰려고.
AR 없지요?
어.
아니, 저 어차피 카구팔이랑 7탄 그냥 같이 쓰면 되니까. AK라도 두고 계시다 정 안 나오면 바꾸면
AK도 없어. 안 나왔어.
그렇군요.
잘못 봤어. 나 그거 더블 배럴 보고 AK인 줄 알았어.
계열이 저렇게까지 안 나올 수.
뭐 다 털었어 이제? 뭐 없네?
M16? M16만 세 자로 본 것 같은데. 미니 미니. SR 데킥! SR 데킥이 필요합니다.
여기도 삼뚝에 삼갑이 있었어.
그럼 설마 삼뚝 아니신 분 계신가? 어! 겸상하지 맙시다.
빨리 가자.
아니.
4배 나한테 하나 남아.
저 주세요.
빨리 가자.
쟁구팔의 머리가 허전해하고 있습니다.
가자, 가자.
아, 제발.
태워주세요.
어디 가요, 근데? 저희 어디로 갑니까?
아, 근데 밀배 안 걸릴 수도 있겠다.
그죠? 한 번 더 보고 가죠, 그럼? 다른 데 가서.
어.
어차피 포친키 엔딩은 안 나올 테니까.
아, 그래, 나 이게 타는 게 낫겠다. <laughs>
다시아 타다가 맞으면 우리 다 죽네?
오! 저거는 바로 폭사야?
다 죽어.
차 타면 그냥 폭파야.
어.
아,
그러니까 레드 존이 맞으면 기절이잖아. 차 터지는 데미지까지 해가지고 사망. 바로 사망.
아, 좀 무서운.
하고 있으려나?
하고 있으면 죽이죠?
뭐야, 나 튕겼어.
다시 들어와.
네. 뭐야, 나 이런 건 또 처음이네.
<laughs> 차 없어졌어요? <laughs>
접속 중. 됐다. 저, 배율 좀.
음.
와, 삼뚝 빌런.
어? 안 주워진다.
먹었어요, 먹었어.
먹었어? 어.
네.
뭐야, 한 명 온다. 온다. 온다.
바로 온다.
걸어온다. 또 있다. 또 있다.
뛰어 내렸는데?
<laughs> 뭐야, 체력 타면서 뛰어내렸어, 왜. 누가 쏘나?
약이 많은가 보다.
온다. 너 포토 타고 온다. 들에게 우리 위치를 알리지 않게, 쏘지 않겠지만. 보급?
거기 있으면 보인다.
떨거라! 지금이야! 애매한데? 도전?
별로 멀진 않네. 근데 별로 가기 귀찮다. 혼자 갔다가 가려면.
아, 그렇습니다. 갔다 오겠습니다.
총 하나 버려놓고 가, 총 하나 버려놓고. 그게 훨씬 먹는 거 빠르더라.
그래?
그니까 파츠 냅두고 빨리 그냥 떨궈놓고 빨리 갔다. 빨리 가야 됨, 님. 그럴 시간이 없어.
아, 점프가 안 돼. 내가 갔다가 타야 되지만.
스크스 버렸냐?
뭐야. 잘 봤나? 잘 봤구나.
난 밑에서 그쪽 봐줌.
여기 바로 앞에 유아즈랑 버기랑 다 있네.
야, 다시아랑 오네.
와? 아, 저기 멀리서 오네.
어.
어떡하지, 이거?
빨리 먹고 갈 수 있으면 빨리 먹고 나오던가.
온다. 위에 이제 온다.
네.
오케이.
이쪽으로 가거든요? 이쪽으로 가요.
일로 온다고?
예, 그쪽으로 가요, 그쪽으로. UAZ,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어, 소리 들린다.
아, 뭐야, 아씨. 아, 언덕.
뭐 나왔어?
에미사요, 에미사.
어.
<laughs> 에미사 좋은데, 여기서?
좋지.
철다리 이거, 검문소 할 때 개꿀이지, 에미사.
왜? 에미사 9가 아니라 에미사.
이쪽 갔나 본데, 얘네들? 초록핑 쪽에?
에미사가 카구팔 상위호환인가?
어. 좀 더 세. 8배 혹시 있냐? 나왔냐?
안 나왔어요.
응.
3렙 가방 나왔어.
형, 이거 스커스 안 쓰시지, 참. 카구팔이시네.
어, 총소리. 아, 저 있네. 온다, 일로 온다.
어, 그러네.
어. 아, 이거, 우리 빠져나가야 돼. 그냥 차 타.
오!
아, 씨발.
헤드 따이셨네.
맞았어. 아. 머리 맞았네. 아.
어디 쪽으로 갔지, 얘네?
되겠네.
이쪽에서 보여?
돌 쪽에. 아니요, 얘가 빼꼼해야 보여요.
아, 돌쪽에 있다고?
근데 혼자 죽는 거 아니에요?
우리 차 어딨지?
제,
아, 발견.
아, 저기 1층에 있네. 밑에 내려가고 있네. 또 뛰고 있네.
방금 총소리 들었죠?
형, 그쪽 조심해요. 그쪽 위로 아까 하나 뛰어 올라왔어요.
나 쏘네. 이쪽에다 있네. 니도 넘어와라, 빨리.
네. 차 타고
디어님, 디어도 빨리 와. 넘어와. 아, 씨발.
너무 멀리 가셨다. 우리 차가 없는데.
능선 타고 올라가서 바로 위에서 쏴주자.
근데 능선 위에 엄폐물이 없어가지고
능선으로 엄폐물을. 준호 형 딸라고 애들 다 지금 저쪽으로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아, 맞아.
아, 저기 있다. 바로 앞에.
디어 빨리 와.
바로 앞에. 야, 15, 15, 30 방향. 아, 저 이번에 또 총 받고 나가, 씨발.
내 쪽으로 다 오거든?
나무로 붙어봐.
아, 어디까지 돌아와, 디어 어디까지 돌아오려고. 빨리 오라니까 다.
예, 앞에도 저기 있다니까요.
아, 너 말고.
아.
오른쪽 하나 더 있어. 어.
저 나무 이 새끼 아직 안 뛰었지.
여기 아니 안 뛰었어. 한 발 맞춰놨거든? 약 빼고 있을 거야 아마. 내가 왼쪽으로 돌게.
아, 저기 총만 조준하고 있네, 저 새끼.
연막.
하나 기절.
이제 뛰어. 한 명밖에 없어.
아, 저기 있다.
아까 너 나무 예전에 기절시킨 거야?
걔 나왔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걔 나왔어. 저기 나무에 아직 있다. 내가 박아줄게, 총알. 여기 있어.
살리고 있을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그거 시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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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체.
기절 안에 사망했고.
아, 저기
죽였네. 이쪽에 디어 도와줘, 그러면.
뭐야, 얘 죽었네?
어, 디어 도와줘. 디어 도와주라고.
네, 가고 있어요.
저 나무에 뒤에 죽었어?
어. 방금 수류탄으로 죽었잖아. 어딨냐면 여기 있어. 아, 나, 안 지키는구나. 어, 바로 앞에. 거기 말고. 왜, 지금 코코팜 기준 왼쪽. 어. 좀 오른쪽으로 가서 왼쪽.
버기 쪽으로 붙으면 되겠네.
바로 앞에 있을 거야. 요 언덕 아래, 언덕 넘어서. 어. 그 언덕 넘으면 있었어.
도망간다, 이렇게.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어, 뭐야, 죽었어?
얘 제가 쏜 거예요, 아까.
아, 얘 죽였어?
예, 얘 카구팔로 기절시켰는데 죽었다고 했잖아요, 제가.
아, 그럼 없네. 4시에도 털어. 어, 멀리서 쏜다. 어, 집 쪽에서 쏜다. 차 타고 가.
아까 쟤도 스나였는데.
30초 남았어. 시간 없어.
네, 요거만 보고 가려고. 버기 한 대밖에 없나, 우리 설마?
다시야 이쪽에 있어. 내 왔던 길. 뭐 시간 없는데.
탄이 너무 없는데.
다시야 뒤에.
난 바로 뛰어야겠다.
아, UAZ도 있네. 어.
응, 앞에 위에
UAZ 한 명이 타서 코코팜 될 거야.
내가 탈게, 제가 탈게요.
UAZ가 더 빠르니까.
저기 올라와서 뭐해? 뭐 등반하니?
아니, 여기 어차피 자기장 이쪽이 방향이라 여기 있었지.
뒤로 가야 돼, 이거. 이제 가야 돼. 아, 뭐 어디로 가야 되지?
그냥, 여기 언덕 먹고 있으면 불리한가?
천천히 가, 천천히.
네, 천천히.
여기 먹고 있다가 움직이든가. 여기 밖이야. 저 airdrop 떨어져 있네.
응?
그러네.
한 명 오른쪽 쭉 가서 오른쪽 원 끝에를 봐줘야지. 윤계이나 하태나 둘 중에 한 명 가네.
전 왼쪽 보고 있어.
아, 뒤에가 보고 있네.
소리 안 들리는 곳에서 겁나 싸우네. 들린다.
저 집 쪽이야? 맞지?
예. 쪽.
자, 보다가 이따가 윤계 있는 쪽에 옮겼다가 원 보고 바로 움직이면 되겠네.
좀 당연히 털림. 아. 523.
나 411.
1, 2. 구상 좀 드릴게요.
나 이따 드링크 하나만, 나 지금 드링크 하나 먹어야 되거든. 드링크 하나만 주세요.
들어갔습니다.
밀배 쪽에서 총소리. 저기 airdrop 쪽 하나, airdrop 쪽 하나.
뭐, 105 방향?
어. 들어갔네, 일로. 여기 들어간 것 같아. 저쪽 방향으로 뛰었었거든? 저기 들어간 듯.
저쪽 방향 어디야?
Airdrop에서 빨간 핑 저기 건물 있잖아. 저기로 들어갔어.
집에 있던 애들 나와야 될 텐데 안 나오네. 자리 애매한데?
어?
아, 저기구나. 나이스. 저기 쟤네밖에 없었으면 저기를 먹으러 갈까? 이거 완전 그 개활제 엔딩인가? 오케이. 6명 남았고. 저기 하나에 우리 이제 이동해야 돼. 28초야. 가자 이거.
자, 차 끌고.
이쪽에 아까 하나 기절 사망이어가지고 죽이려고 했는데,
차, 아니, 집 쪽에서 싸운 애들 많이 올 거야, 이거. 기절 사망 아니고 마침내 사망인 거 보니까 디어가 다 둘 다 죽였어.
아니 여기에 아까 하나 저격해가지고 죽인 애 있었거든.
킬한 거야, 이 킬.
양 많다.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아, 거기 한 명 가고, 앞에 바위 있는 데로 가야지.
저 앞에요?
차 이렇게 말고.
밀배에서 나왔다.
차가 너무 쓸데가 없잖아, 이러면. 비켜봐, 비켜봐.
2명 남았어? 아, 저기 있다.
아, 뭐야, 씨.